자, 이제 도시로 넘어와서요.
네, 이제 도시는
예, 네. 도시도 인구랑 사실 같은 거예요. 그 인구가 많이 몰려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뭐 주로 이제 대도시나 아니면 공업이 발달한 지역.
그쵸. 네, 도시죠.
예.
그래서 인구가 많이 몰려 있는 곳, 도시. 그러니까 인구와 관련이 있는 문제입니다, 사실.
네, 특별히 이제 대도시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인구와 도시는. 네. 네, 자, 그래서 이 도시란 거, 그러면, 자, 비교하는 게 촌락과 뭔가 다른 점을, 네, 반대되는 걸 찾아보는 거죠.
자, 반대되는 개념이죠.
자, 한번 보시면요.
자, 도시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인구 밀도는 도시와 촌락 중에 당연히 도시가 높겠죠.
그쵸. 인구 밀도가 뭐였습니까?
자, 인구는 단위 면적당의 인구의 분포를 얘기하는 건데요.
네.
그러니까 같은 면적에 인구가 얼마나 조밀하게 밀집되어 있느냐를 나타내는 거지, 사실은 인구의 수를 나타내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인구 밀도가 높다고 사람이 많이 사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지역은 너무 좁은 도시에 어느 좁은 지역에 인구가 100명 있는 거랑 어떤 데는 정말 정말 넓은 곳에 인구가 뭐 1000명 있는 거랑 비교해보면 1000명이 무조건 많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면적으로 비교해보면 밀도는 100명 있는 곳이 훨씬 더 높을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자, 도시라는 곳은 어쨌든 이 좁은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다라는 뜻입니다.
몰려있는 곳.
자, 두 번째.
주요 산업은 자, 이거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 우리가 나눴었는데요.
그렇죠.
자, 도시는 주로 2차 산업과 3차 산업의 중심지다 이런 말을 씁니다.
네, 맞아요.
자, 그래서 제조업, 서비스업이 2, 3차 산업이 주로 영위되는 곳이죠.
발달했다. 그 대신에 촌락은 1차 산업, 농업이 발달했다.
네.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
네,
네. 자, 3번 토지 이용은 토지 이용의 밀집도 뭐 이런 말을 우리 썼는데요.
네,
자, 토지 어떻게 토지가 이용되냐?
네,
이제 주로 고층 건물로 빽빽하게 이용되고 도로가 다 포장되어 있는 곳, 바로 도시 맞는 말이죠.
네, 맞죠.
반면에 촌락은요, 그 일반 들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니면 농사에 농경지로 쓰이거나 일반 뭐 산이나 들로 쓰인다.
네, 네.
자, 이거 맞는 말입니다.
자, 생활 범위.
생활 범위는요, 사람들이 생활을 영위하는 그 면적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자, 도시 사람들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을 하죠.
네. 출근하죠. 네,
자, 그래서 뭐 버스나 뭐 지하철 아니면 자가용을 타고 최소한 10km, 20km 이상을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제 출퇴근을 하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또 여가를 보내려고 교외 지역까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도시 사람들은 주로 생활 범위가 넓은 편입니다. 근데 이게 선생님 뭐 몇 킬로가 넓은 거예요?
그쵸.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촌락에 비교해서 넓은 거죠.
네. 그쵸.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왜냐면 촌락에서는요, 보통 이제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보통 이제 논이나 밭에 가서 일을 하는데 그 논밭이 대부분 어디에 있습니까?
자, 집 앞에 있죠.
그쵸.
<laughs> 네.
보통 집 앞에 있어요.
네.
그러다 일하시다가 힘들면 이제 집에 들어와서 잠깐 쉬시죠.
네, 밥도 먹기도 하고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좀 이런 생활 범위가 조금 더 좁다.
네, 정말 시골 사람들은 멀리 나가봤자 읍내예요.
네.
네, 읍내도 뭐하니 예, 읍내 밖에 가끔 왔다 갔다 하고요.
네.
대부분 자기 집 앞에 있는 농경지에서 일을 하더라.
네. 자, 주민 직업은 다양합니다. 아침에 여러분 오다가 마주치는 사람들, 회사원들 다 각자 하는 일이 다를 거예요.
네.
이름은 회사원이지만 다 다를 거고요. 뭐 경찰 아저씨도 있고, 기사 아저씨도 있고, 선생님도 있고, 뭐 변호사님, 판사님, 의사님도 다 계실 거고요.
선생님도 있고요. 네.
뭐 별의별 직업이 다 있을 겁니다. 별의별 직업이 다 있는데요. 우리 농촌 지역에서는 거의 그렇죠.
같은 일을 하죠. 거의 대부분. 예.
대부분 옆집, 뭐 뒷집, 앞집 다 아마 농사 짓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좀 단순한 편이죠.
네.
그래서 답은 네, 4번이 되겠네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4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도시와 촌락을 비교한 표.
네.
자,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요 그림이 여러분 그 교과서랑 약간 조금 다른데요. 그거는 좀 감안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제 그동안 도시에 대한 이론이 조금 좀 간소화돼 가지고요. 예전에는 도시 내부 구조를 뭐 4단계, 5단계 나눴는데 지금 우리 책에는 네, 좀 더 단순화되어 있죠.
좀 단순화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는 그걸 좀 감안하고 그림을 보시면 되고요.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거랑 그 패턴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린트에도 좀 실어줬어요, 선생님이.
네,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요걸 보시고 일단은 이런 문제가 나오면 A, B, C, D가 무엇에 해당하는지를 먼저 써주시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도시 A는 도시 한가운데겠죠.
A가 네,
그리고 지금 이게 선이 교통로거든요.
네,
예. 선이 이제 교통로라서 교통로가 가운데로 다 모이잖아요.
네, 네,
자, 교통이 다 모여서 교통이 편리하고 도시의 중심, 그러니까 도심이 되겠죠.
네. 도심이네요. B는요, 보니까 선 따라 쭉 가다가 선과 선이 만나는 곳에서 딱 찍히네요.
네, 네,
이거 교통이 발달한 교통의 결절점이란 말을 써놔셨는데 어딘가요?
네. 그래서 이거 B는 부도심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도심의 부하 부도심.
네,
자, C는요, 보니까 도심을 둘러싼 주변에 있네요. 그럼 C는 뭔가요?
네. 주변 지역이 되겠죠.
네, 주변 지역이 되겠고요. D는 보니까 색깔이 좀 다르게 해서 도시를 둘러싸고 있어요.
도시, 네, 네. 도시를 완전 둘러싸고 있는 곳 그린벨트 개발 제한 구역이 되겠죠.
네. 네, 여기는 개발 제한 구역이 되겠습니다. 제자리 잘못 썼네요.
네.
네. 그래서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한번 풀어봅시다.
마지막 2도 있어요. 2.
이제 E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잠깐 언급은 했는데 도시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리면 이제 도시 말고 이 도시 바깥쪽에 새로운 도시가 생긴다는 거예요.
네. 네, 동그라미 이제 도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데를 신도시, 위성도시라고 하는, 네, 뭐 분당이나 뭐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신도시, 위성도시 이런 말을 씁니다. 네. 근데 이걸 보면은 이제 우리는 얘기는 안 했지만, 아, 도로가 이렇게 위성도시를 연결하고 있고, 위성도시끼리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환형으로 지금 연결도 돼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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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도시 내부에도 또 환형으로도 연결돼 있고, 직선으로 연결돼 있고, 이런 식으로 실제로, 예, 도시가, 예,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예, 순환하게, 순환돼서 이렇게
아, 어려운 말 써서 환형이라 그랬는데요. 네, 그냥 네, 동그라미라고 했어요. <laughs> 네. 자, 다음이 설명하는 지역이 나타나는 곳을 고르면 도시와 농촌의 모습이 섞여서 나타나는, 도시인데 농촌이 섞여서 나타나는데요.
농촌, <laughs> 예.
도시의 지나친 확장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죠.
아, 너무 커지는 걸 막기 위해서 만들었다.
뭔가 막기 위해서네요.
네.
도시 환경을 위한 녹지 보존의 효과가 있대요. 자, 이거 여기 어딥니까?
아, 녹지라는 말이 나와 있네요.
그렇죠. 녹지.
그린.
네, 그린.
<laughs> 네, 그래서 그린벨트 개발 제한 구역에 해당되고요.
네. 그러면 답은 4번.
그러면 정답은 네, 바로 나오겠죠.
4번이네요.
실제로 개발 제한 구역 가보면요.
네.
예, 갑자기 서울 막 도시 막 높은 건물도 나타나고 막 아파트도 나타나고 가다가 갑자기 예,
여기 멀지 않아요. 여기 강동 지역에 올림픽대로 타고 미사 쪽으로 좀 넘어가다 보면 순간 갑자기
예, 그냥 갑자기 그냥 산이 나타나고 <laughs> 비닐하우스 나타나고 예, 그냥 야산 나타나고 네,
비닐하우스 나타날 거예요. 네, 거기가 내가 농사 짓고 싶어서 짓는 게 아니에요. 농사 안 지으면 할 게 없어서 짓는 걸 거예요.
네, 거기는 개발이 안 되니까 네,
네, 자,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가 보면요. 자, 기역 방향으로 이동할 때, 자, 도시 중심에서 외곽으로 주변으로 이동할 때 나타나는 변화의 내용으로 올바른 것은, 네.
지금 외곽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네. 아, 네, 요게 사실은 수행평가 문제랑 거의 똑같은 문제예요, 지금.
<laughs> 자, 이 그래프 그리라 그랬더니 <laughs> 막, 네.
네, 예, 그래프 그린, 예,
그래도 대부분 잘 그리셨는데, 네, 뭐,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1번, 지대가 상승한다. 자, 지대, 이게 이제 교과서에서 우리가 한번 설명했는데, 교과서에서는 땅값으로 나오죠.
지대가 뭐죠? 예, 땅값입니다.
네, 이게, 네, 땅값. 자, 땅값은 어디가 제일 높았어요?
도심이 제일 높죠.
도시, 우리 명동 장난 아니었죠?
네, 거기가 제일 높은데요.
16억, 18억?
네, 네.
한번 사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도심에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당연히
빠져나가면 빠져나갈수록 땅값은 어떻게 된다고요?
낮아진다.
낮아집니다. 이건 반대죠.
네,
상승이 아니라 하락합니다. 근데 무조건 하락이 아니라 중간에 살짝 높아지는 곳이 부도심에, 그게 우리, 그쵸, 우리 수행평가로 요렇게 이제 살짝 그리라고 했더니, 네, 네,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부도심이죠. 그거를 그리라고 우리가. 네, 네. 네.
<laughs> 2번 녹지의 분포와 면적이 늘어난다.
그렇죠. 지금 방금 앞에 나와 있던 얘기랑 똑같죠.
그쵸. 아까 B가 뭐였죠? 그린벨트, 녹지니까요.
네,
자, 땅이 넓으면 넓을수록 땅에 여유 공간이 생기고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에 공원도 많아지겠죠. 그래서 우리 동네만 해도 공원 많죠.
네. 여기 막, 예, 아시아공원도 있고요.
그래서 녹지와 분포와 면적이 늘어날 것입니다.
네.
맞겠네요.
네, 맞는 말입니다.
자, 건물의, 여기 답입니다. 건물의 높이가 점차 높아진다. 아, 자, 지대와 마찬가지, 땅값과 마찬가지죠.
건물 높이도, 네,
건물의 여기 평균 높이입니다. 예, 꼭 이러신 분이 있어요. 우리도 저 교준씨한테 얘기했더니 여기 잠실이 더 높은데요 라고 하는데 <laughs> 물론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 뭐 세계 5등인가요?
네, 맞아요.
세계 4등인가 5등 건물이죠.
네.
그 건물이 우리 잠실에 있습니다만, 아, 그렇죠.
딱 하나 있죠. <laughs>
전체적인 평균 높이는 어디가 제일 높다고요?
도심이 제일 높고, 점점 외곽 지역으로 나갈수록 낮아지는데, 부도심이 살짝 더 높다.
도심이 제일 높고, 낮아집니다. 역시 지대처럼 똑같아요.
<laughs>
살짝 높아지는 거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건 틀린 말이 되겠고요. 높아진다가 아니겠죠.
자, 토지 이용의 집약도가 높아진다.
자, 이게 집약도란 말을 밀집이란 말로 바꾸시면 되는데요.
자, 예.
어디가 제일 밀집한 곳입니까?
역시 도심이죠.
도심이 제일 빽빽하게 이용한다 그랬죠. 땅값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좁은 땅을 높이 쌓아서 넓게 만드는 이런 거였는데, 네.
네, 이거는 3번과 4번은 사실은 같은 말이기도 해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토지 이용의 집약도가 높아지는 건 틀린 말입니다. 버스, 지하철 등의 대중교통의 노선수가 늘어난다. 자, 도심은 도시에서 뭐가 제일 편리한 곳이야?
교통이 가장 편리한 곳이죠.
그렇죠. 가장 많은 지하철들이 왔다 갔다 하고 버스나 이런 것들 네, 왔다 갔다 한다는 뜻입니다.
자, 버스도 엄청나게 많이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의 노선수가 점점점 밖으로 가면 갈수록 줄어들겠죠.
줄어들죠.
자, 그래서 답은 2번.
정답은 2번.
네, 어렵지 않죠? 그래서 도시 내부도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 이름부터 적어보세요.
네. 네.
A, B, C, D 이게 이름을 적어보고, 네,
그리고 이 문제 하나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 엄청나게 많았죠.
네,
아, 도심에서 외곽쪽으로 나갈수록 지금 지대 이야기 나왔고요. 건물의 높이 이야기 나왔고요. 밀집도 이야기도 나왔고요.
네,
그다음에 교통의 편리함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네, 네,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같은 패턴을 보인다는 거.
네.
자, 3번에서 5번 문제. 자, 도시화 곡선의 그래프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야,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딱 나오면 기역, 니은, 디귿 이름을 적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써야죠. 예, 도시화 곡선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자, 요거 했더니 그 뭐 세포 분화 과정인가 그것 때문에 애들이 뭐 시작, 중간, 뭐 끝, 뭐 이렇게 쓰는 애들도 있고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네.
예.
요즘에 멘델 하는군요. 뭐 그런.
아니, 세포 분화 아니, 어쨌든 다른 거랑 뭐 헷갈려서 뭐 시작, 중간, 끝 뭐 이렇게 예.
네. 뭐 그런 게 있나요? 네.
<laughs> 어쨌든 자, 네, 기역은 뭡니까?
자, 우리 도시화 단계에서는, 도시화 곡선에서는 일단은 초기 단계라고 합니다.
초기. 자, 니은은 뭡니까?
중기가 아니라, 자, 가속화 단계.
네.
요거,
도시화의 속도가 높아지는 단계라 그래서 네, 가속화 단계.
예, 계속 빨라지는 단계죠. 가속화 단계.
디귿은요?
마지막 끝으로 보면은 종착 단계에 들어서겠죠.
그렇죠. 이게 종착도 많고요. 정착이 많더라고요.
네.
네,
내가 보기엔 이거 중기하고 말기 한번 쓰면은 <laughs> 예, 거의 낚일 것 같아요, 이거.
아, 그러지 마세요. <laughs> 자, 초기 가속화, 아, 말기 아니.
<laughs> 예, 말기입니다. 예.
초기 가속화 종착입니다.
<laughs> 네.
자, 이거 딱 적어놓고 시작하시는 게 편하죠.
네. 네.
자, 초기의 특징, 가속화의 특징, 종착 특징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것도 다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그래프와 관련하여 옳은 것은, 자, 기역은 기본 단계, 기본이 아니죠.
자, 기본이 아니고 초기라고 해야겠죠.
네, 아까 초기였죠.
잘못된 겁니다.
잘못됐습니다. 기역 단계에서는 이촌향도 현상이 잘 나타납니다. 아, 자, 이촌향도는 어디서 나타납니까?
자, 가속화 단계에서 나타나는 거죠.
네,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가속화 단계에서는 어디에 있던 사람들이 어디로 급격하게 오는 거예요.
농촌에 있던 사람이 도시로 몰려들면서 도시화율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아주 핵심 단어가 이촌향도가 여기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기역 단계가 아닙니다. 잘못됐죠.
니은 단계에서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었다.
자, 맞는 말이죠.
자, 산업화란 건 어떤 의미입니까?
산업화는 자, 산업 구조가 1차 산업 중심에서 2, 3차 산업 중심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자, 초기는 보니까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전체 인구 중에 한 20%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농촌에 살고 있었는데 이 농촌에서 농사 짓던 사람들이 다 도시로 오는 이유는 도시에서 농사 지으려고 오는 게 아니라 도시에서는 다른 일을 하러 오는 거죠.
농촌에서 농사 짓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2차 산업, 3차 산업, 뭐 제조업이나 서비스업 위주로 바뀌어 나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산업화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산업화가 진행되면 가속화 단계가 이루어집니다.
네.
니은 단계는 인구의 대부분이 촌락에 고르게 분포한다. 아, 자, 어디에 분포합니까? 이제 니은 단계부터는?
이제는 도시로 사람들이 몰려들었죠, 이미.
네, 네. 그래서 촌락에 고르게 분포하지 않죠.
네.
이미 어떤 특정 도시들로 사람들이 집중하게 됩니다. 디귿 단계에서는 도시의 인구 증가율이 급증한다. 자, 디귿 단계는 무슨 단계입니까?
이미 종착 단계에 들어서면 도시의 인구 증가율은 정체기를 맞거나 혹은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네, 역도시화로 오히려 도시의 인구가 오히려 빠져나가고 예,
그쵸. 자, 네, 정체. 네, 그쵸. 일부 선진국에서는 역도시야. 그쵸. 이게 네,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요렇게 내려가게 네, 이런 현상을 역도시화라고 했죠.
예, 살짝 예, 네, 그래서 오히려 도시의 인구 증가율은 오히려 낮아지는
네, 그쵸. 인구 증가율 급증이 아니라 뭐 정체된다 혹은 뭐 낮아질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면 정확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답은 몇 번이요?
3번입니다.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도 이 도시화 곡선 문제예요.
역시 써놓고 하면 뭐 별 어려울 게 없죠?
네, 자, 이렇게 이제 써놓고 하면 뭐 비슷할 겁니다.
자, 도시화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자, 역시 이것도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우리 그때 비교했었죠. 네.
네.
자, 속도가 다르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네.
그 그래프의 기울기를, 여러분들 기울기란 말 잘 알잖아요.
네. 시작 단계도 다르고요.
네.
그쵸. 시작 단계도 다르죠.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이니까요. 1번. 선진국은 도시화가 늦게 시작되었다. 자,
자, 선진국은 도시화를 아주 일찍부터 시작되었죠.
그쵸. 자, 빨리 시작한 때는 빨리 시작되었습니다.
네.
언제냐면 18세기 후반, 19세기 때 이미 도시화가 네, 네, 네.
산업혁명 이후에 바로 산업혁명 일찍 받아들였기 때문에
도시화가 진행되었는데 빨리 시작되고 어떻게 진행됐다?
대신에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자, 한번 적어볼게요. 선진국은 자, 빨리 시작되었고 속도는 천천히.
천천히
자, 그에 반해서 개발도상국, 개도국이라 쓸게요. 개성국은 언제 시작되었습니까?
늦게 시작되었죠.
시작은 늦게. 언제 시작되었습니까?
예, 2차 세계대전 이후에
2차 세계대전 때. 대부분 1950년, 60년대 때
예, 우리나라도 60년도 이후에 시작되었잖아요.
네, 늦게 시작되었고 그 속도는 네, 엄청나게 빠릅니다.
대신에 속도는 무지 빠릅니다. 네.
속도는 빠름.
그래서 요 빠름에 대해서 속도가 빠른지 아니면 시작된 시기가 빠른지 요걸 이제 구분해 봐야 돼요. 그래서 선진국은 도시화가 일찍, 그러니까 더 이제 좀 편하면 일찍이라고 하면 더 이제 편하겠네요.
일찍 시작했다. 네.
일찍 시작되었다, 빨리 시작되었다. 2번 선진국은 니은 단계가 산업혁명 이후 시작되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선진국은
네, 선진국이라고 처음부터 도시에 살던 게 아니에요.
네.
선진국도 똑같이 농촌에 살았었는데 산업화가 빨리 진행되면서 빨리 시작된 거죠. 그래서 그게 언제였다고요?
네. 산업혁명 이후.
맞습니다.
네.
그러면 옳은 것이니까 2번은 답이겠네요. 그렇죠? 대부분의 개발도상국은 디귿 단계에 진입하였다.
자, 아니죠.
네, 대부분의 어디가요?
자, 선진국이 이미 종착 단계에 들어선 거고요.
네, 네,
개발도상국은 아직도 니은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렇죠. 니은 단계에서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말이 개발도상이란 뜻이에요.
그렇죠.
네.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네.
이 개발도상국에서 종착 단계를 간 나라가 거의 없는데요. 이제 우리나라가 방점을 찍었죠.
우리나라가 있죠. 네.
예.
대단한 나라입니다.
개발도상국은 도시화율이 대체로 높은 편이다. 자, 이걸 헷갈리면 안 되는데요. 도시화율 자체는 어디가 높아요?
선진국이 높죠.
왜냐하면 종착 선진국은요 이미 80% 90%를 다 찍었어요.
네.
종착 단계에 갔어요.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
<laughs> 네.
근데 자, 개발도상국은요 현재 도시화율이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지만 현재 아직 도시화율이 완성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60, 70%.
네, 이제 막 늘어나고 있는 속도가 빠른 거죠.
네. 그래서 자, 도시화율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개발도상이 맞는데 도시화율 자체는 이미 선진국은 네, 훨씬 높습니다.
훨씬 높죠?
그래서 요 도시화율이 대체로 높은 편은 아닙니다. 도시화 곡선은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차이가 없다? 있죠.
아니죠.
있죠. 우리 그래프 두 개, 지금 여기 안 나왔지만 그래프 두 개 있는 그 봤었죠.
자, 시기와 속도의 차이가 있는 거죠.
속도, 시기와 속도, 언제 가속화 단계가 시작되었느냐, 그리고 가속화 단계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2번이 되겠습니다.
네.